고령군 대가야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지난 이십삼 일, 지난 이십사 일 대가야읍 사무소 이 층 회의실에서 이천이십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이 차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이천이십이 년 지역사회보장협의회 특화사업과 봉사활동에 대해 논의했고, 특화사업으로 선정된 사랑 쏙쏙 꾸러미 사업이 복지 사각지대 대상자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세부 계획에 대해 의견을 모았습니다. 또한 회의가 끝나고 또한 회의가 끝난 후 협의체 위원들이 함께 주거환경개선 봉사활동으로 내곡 일 리에 거주하는 한부모 가구의 집안을 청소해 좀 더 쾌적한 주거환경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줬고, 아울러 협의체 위원 한 사람이 준비한 화장품 세트를 대상자 자녀에게 전달했습니다. 최현숙 민간위원장은 바쁜 일정에도 회의와 봉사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신 위원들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어려운 이웃들의 복지 향상을 위해 항상 대가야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전운용 대가야읍장은 바쁜데도 회의에 참석해 주신 회의체 위원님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어려운 이웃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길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도민방송TV 아나운서 소리나였습니다.